찍고 있어? BM 조스타입니다. 아, 이거 아닌데? 야, 대박. 양손으로 안 돼, 별이. 오, <laughs> 진짜 안 되네? 아무튼 600만 원? 600m까지? 배트카 같아요. 이 라인입니다. 와, 좀 나와서 이렇게, 와. 결론은 또 그거지. 할인 얼마 되냐? 거친 야수 같아요. 저는 가능하죠. 조스타니까. 안녕하십니까, BM 조스타입니다. 이거 내 트레이드 마크야지. 사실 지금 코로나 백신 맞고 2시간 됐습니다. 투혼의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좀 감안해서 영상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5 시리즈 영상에 이어서 X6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 모델은 x6 40i M 스포츠 모델이고, 실제 X6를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를 궁금해 하실 만한 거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X6 모델은 출시한 지 좀 됐어요. 1년 반 정도 됐는데 지금까지 굉장히 인기가 많고 많은 분들이 이 차를 사고 싶어 하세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아직은 못 사지만 가장 인기 많은 40i M 스포츠 모델이고, 전면부부터 측면부, 후면부 디자인을 한번 싹 한번 훑어보시죠. 가시죠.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라이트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일반 LED 라이트 대비 가시거리가 2배가 넘어요. 최대 600만 원? <laughs> 600m까지 비춰질 수가 있어요. 하이 빔 기준입니다. 또 특징은 이 그릴이에요. 저희 브랜드 중에 그릴에서 유일하게 불이 나옵니다. 밑에. 그거를 ionic glow라고 하는데, 야간에 차 도어 문을 열거나 닫을 때, 주행을 했을 때 등등의 그릴에 불이 나와서 확실히 이 X6만의 존재감을 보여줘요. 진짜 멋있어요. 좀 배트카 같아요. 배트맨. 그리고 M 스포츠의 형상을 갖고 있는 범퍼 보이죠? 딱 봐도 BMW 스포츠성이 딱 느껴지는 차고 다이나믹하게 보이잖아요. 제일 중요한 특징은 이 라이트 레이저 헤드라이트와 그릴에 불이 들어오는 ionic glow가 적용된 double kidney 그릴입니다. 측면을 한번 보여드리죠. 다양한 디자인 요소들이 있지만 제일 눈에 띄는 건 휠이에요. BMW 휠 디자인은 진짜 군더더기 없어요. 너무 멋있어요. 일단 21인치 휠이 기본으로 탑재되고요. 앞에는 타이어 사이즈가 27540, 그 다음에 뒤에는 좀 더 큽니다. 31535 사이즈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면 이 air breather가 있는데 직접 공기가 들어오진 않아요. 디자인적인 요소로 air breather가 돼 있는 거 보일 수 있고, 쿠페형 SUV를 <laughs> 만들어낸 이 라인입니다. 1세대부터 3세대까지 오면서 점점 키가 작아졌어요. 대신 이 루프 라인은 너무 더 아름답게 변했죠. 아름답잖아요? 곡선의 미학. 후면부로 가시죠.
아, 진짜 너무 예쁘다. X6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 후면부가 한 70% 이상 먹고 들어가요. 진짜 뒤태가 너무 예뻐요. 와, 좀 나와서 이렇게, 와, 진짜 멋있다. 일단 특징은 라이트를 요즘에 이렇게 좀 얇고 길게 만드는 게 트렌드예요. BMW L자형에 또 3D 타입으로 굉장히 라이트가 심플하면서 단정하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 요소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스포일러도 그렇고. 그러니까 뒤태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완벽해요. 사실 이 차를 보시면서 트렁크 공간을 너무 궁금해하세요. 너무 좁지 않을까? 근데 이게 좁나? 이 정도면 넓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luggage screen을 빼버리면 지금 이렇게 닫혀서 있지만 이거를 뺐을 경우에는 더 많은 적재를 또 할 수 있죠. 대망의 여기 또 이 시크릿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뒤에 또 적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보면 이상한 장치가 되어 있죠. 이상한 장치. 이게 luggage compartment라는 장치인데, 보시면 트렁크에 있는 고무가 그 트렁크를 닫힐 때 물건이 있으면 3mm가 올라와요. 적재물들이 움직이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능성과 활용성을 다 갖춘 트렁크예요. 제가 만나본 고객님들은 거의 다 두 차종이랑 비교를 합니다. 1번은 GLE 쿠페 400D, 그리고 2번은 X5 <laughs> team kill이에요. Team kill. 쿠페형 SUV 중에 근데 금액대도 비슷하고 라이벌 관계에 있는 벤츠 GLE 모델, 쿠페 모델과 가장 많이 비교를 많이 하시고, 상대적으로 X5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X5랑 X6가 디자인이나 주행감이 비슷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제일 고민 많이 하시고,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이 X6 40i M 스포츠 모델입니다. 라인업이 X6 30d, 그다음에 40d, 40i, 고성능 버전인 M50i, 정말 하이 퍼포먼스 차량인 X6M까지 굉장히 라인업이 많은데 그 중에 제일 많은 판매되는 게 X6 40i예요. 그 다음 두 번째가 30d. 근데 40D는 원래 저희가 정규로 계속 들어온 모델이었는데 이게 엔진 수급 문제로 이제 거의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구매를 희망하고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데 그 차는 구매가 한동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40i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30d mild hybrid 모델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BMW 차량은 원래 남성 고객이 많습니다. 거의 80% 정도가 남성 고객인데 그 중에서도 X6는 남성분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 디자인에서 뿐만 아니고 이 주행할 때 느낌도 굉장히 남성적이에요. 전 지금 살살 가고 있지만 차 자체가 거친 야수 같아요. 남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차라는 거, 그게 이 차의 또 포인트고.
이 차를 구매하신 고객님께 여쭤보니까 시내 주행은 보통 6, 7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그냥 편안하게 탔을 때, 고속 운전했을 때는 사실 이거는 운전자에 따라서 너무 좌지우지가 많이 되지만 10에서 12km 사이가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막 과속 운전하지 않는 범위에서. 좀 다릅니다. 정말 세단 같아요. 차를 타면 아, 이게 SUV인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차 자체가 진짜 승차감이 부드럽고 좋아요. 근데 이 X6는 거의 흡사한데 조금은 더 하드해요. 그 조금은 사실 말 안 하면 또 모를 정도? 근데 두 대를 같이 타면 느껴져요. 이게 조금은 더 딱딱하고 이런 쿠페형 SUV 스포츠성에 조금 더 맞춰 있다 라는 게 느껴집니다. X6 같은 경우는 당월에도 출고 가능한 차를 구할 수 있어요. 여건에 좀 따라 다르지만 색깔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이번 달에는 잘 준비하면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을 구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옵션에 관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요즘 자동차 산업은 반도체 이슈랑 빼놓을 수 없는 관계가 좀 있습니다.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일부 차종에서는 마이너스 옵션이 나오고 옵션이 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X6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X6 40i M 스포츠 모델에는 원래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P2-1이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삭제가 되고요. 거기에 저희 브랜드의 가장 하이엔드 사운드인 바워스 윌킨스라는 사운드가 추가되고 또 거기에 M 서스펜션이 추가됩니다. 그게 P2-1이라는 모델이고요. 좀 어렵죠? 그리고 P2-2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거는 에어 서스펜션이 또 빠집니다. 그리고 Integral Active Steering Wheel이라고 해서 뒷바퀴 조향을 간섭하는 그 옵션이 들어가고 M 서스펜션이 거기도 추가됩니다. 세 가지가 가격은 다 같아요. 수급 문제가 있어서 좀 특이 케이스로 나온 모델이고, 세 모델 중에 어떤 게 더 낫다라고 찝긴 어렵겠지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승차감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이 빠진 거를 아쉬워할 수 있겠지만 어느 분들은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진짜 그 사운드가 들어간 것만으로도 완전 감동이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 사운드 때문에 M50i 사시는 분도 있거든. 진짜로. 아, 나는 막귀라 필요 없어, 음악도 듣지도 않고 라디오만 들어, 그런 분들 정말 많은 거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가까운 매장 가서 시승차나 전시차로 사운드 듣고 다시 얘기하시죠. 정말 웅장하고 우아합니다. 모니터 12.3인치 대형 스크린, 그리고 밑으로 쭉 오면 이런 공조기도 너무 좋아요. 굉장히 심플해요. 그리고 운전 중에 조작하기도 너무 좋아요. 직관적이에요. 이런 걸 다 물리 버튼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망의 스와로브스키와 콜라보해서 만든 크리스탈 기어 노브. 사실 이 부분 때문에 X6, X5, X7을 엄청나게 선호를 많이 하십니다. 기어 노브뿐만 아니라 이런 조그 셔틀 부분이나 아니면 이 스타트 버튼에도 다 되어 있어요.
디테일이지 이게. 이 알루미늄 트림을 많이 씁니다, BMW M 스포츠 버전에는. 근데 기존 차와 다르게 이런 격자를 보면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일반 알루미늄 트림하고 전혀 달라요. 이런 격의 문양 자체도 차가 진짜 고급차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대시보드 보면 보통은 가장 저렴한 게 우레탄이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걸 하면 센사텍 가죽, 인조 가죽이죠. 근데 이거는 천연 가죽이에요. 소재 자체가 근데 이게 먼지가 좀 잘 보인다. 결론은 또 그거지. 할인 얼마 되냐? <laughs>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 희한하게 할인이 없다. 카이엔 쿠페 할인 없어요. 그죠? GLE 쿠페 400D 할인 거의 없어요. 이 차도 정말 거의 없어요. 근데 조스타는 모르겠죠? 최선을 다해 드릴 수 있겠죠? BMW 전체 모델을 따졌을 때는 할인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구매 조건을 안 좋게 구매를 하는 모델도 아니에요. 충분히 어느 정도 호흡이 잘 맞으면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가능하죠. 조스타니까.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제가 궁금한 건데 X6를 많이 판매하면서 제가 느낀 점이에요. 이 40i 모델은 3000cc 6기통 340마력에 46토크, 굉장히 훌륭해요. 하지만 다른 브랜드 차량에 비해서 뭐 그렇게 월등히 뛰어나다고 볼 수 없어요, 스펙상으로는. 근데 정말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차 잘 나가요? 차 힘 딸리지 않아요? 어떤 경쟁사 대비 느낌은 어때요? 이런 말씀이 전혀 없어요. 외관에서 느껴나오는 그런 우량한 느낌과 X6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여러 가지 역사들이 그냥 무조건 잘 나간다, 무조건 좋다, 그런 게 인식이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단 한 분도 차 잘 나가요? 힘 안 딸려요? 라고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역으로 진짜 궁금했어요. 많은 고객님들이 한 분도 물어보는 분이 없어. 근데 진짜 잘 나가잖아, 차. 사실 이 차는 굉장히 소프트해요. 일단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돼 있어가지고 엄청 편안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편안하면 전제 조건이 좀 있습니다. 일단 이 차는 SUV라는 전제 조건이 있고 차도 좀 전고도 높고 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핸디캡을 감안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거 대비하면 너무 좋아요, 승차감. 가족을 태우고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도 승차감적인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다. 이번에 제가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많은 고객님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시는 게 운전석 딱 보고 뒷자리 바로 봐요. 왜냐, 탑승하기에는 편한지, 아니면 뒷자리에 legroom 공간은 어떤지, 그리고 헤드룸 공간은 어떤지. 제가 키가 180 정도 되는데 머리에 뽕을 감안해도 주먹 하나를 딱 들어가요. 정말 허리 꼿꼿이 펴고 아름다운 쿠페형 roofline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간이 넓진 않지만 그래도 불편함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뒷자리 이렇게 앉았는데, 아, 이거는 진짜 앉아서 타봐야 되겠다. 시트가 엄청 푹신해요. 엄청 말랑거려요. 이거 또 하나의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에어 서스펜션을 넣고 시트를 조금 더 푹신푹신하게 설계를 한 거죠. SUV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승차감에서 안 좋은 느낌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 또 얘기하자면 X6 40i 같은 경우는 이런 선 블라인드, 자녀가 있거나 아이들과 패밀리카로 사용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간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무릎 앞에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주먹이 두 개가 조금 안 들어갑니다. 근데도 제가 이제 제 롱다리 기준 했을 때도 어느 정도 여유가 좀 있어요. 고객님들이 진짜 꼭 하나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고급 휘발유를 넣어야 되나요? 정확한 솔루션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반 휘발유를 넣어도 되고요. 고급 휘발유를 넣으면 좋다 정도. 고급 휘발유가 옥탄가가 높고 이제 3000cc 휘발유 같은 경우는 고급 휘발유를 권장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일반 휘발유를 넣어도 지장은 안 돼요. 다만 예민하신 분들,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급 휘발유를 넣었을 때 연비와 주행감, 일반 휘발유를 넣었을 때 그런 느낌이 조금 다르긴 해요. 하지만 일반유를 넣어도 됩니다. 지금 타는 시승차요? 당연히 일반유죠. 고급유 어떻게 넣어요? 비싼데. 단점 가겠습니다. 솔직히 이 차의 단점은 없어. 진짜 없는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차의 단점은 사실 외관에서 봤을 때 이런 웅장한 거 대비해서 실내가 조금 협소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실내는 더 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조금 좁게 느껴지는 거 있어요. 하지만 쿠페형 SUV다 생각하면 이해는 돼요. 아름다운 쿠페 형상 때문에 트렁크의 활용성이 좀 떨어집니다. 트렁크 위에 공간을 사용하기 좀 부족하고, 그런 부분이 패밀리카로 썼을 때는 X5보다 조금 더 좀 핸디캡으로 다가오지 않나. 지금까지 X6 40i M 스포츠를 타면서 우리 X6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차량이라든지 보고 싶은 시승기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손흥민 끝!